용기? 뭔가 음악을 하면서는 계속 같은 사람들이랑 이렇게 있으니까 내가 하는 게 맞나 틀리나 뭔가 계속 경쟁 속에 있고 이랬는데 여기서 너무 유니크한 많은 분야의 멋진 분들을 많이 만나게 돼서 그냥 나는 내 생긴 대로 유니크하게 살면 되겠다 하는 용기를 얻은 것 같아요.
제일 뇌리에 남는 거는 기세다. 제가 이제 이 유니크월드를 하면서 때로는 이제 너무 대단한 연사님들과 대단한 참여자들 옆에 있으면서 사실은 조금은 위축이 되기도 했어요. 그런데 5년, 10년 뒤에는 나도 저분들과 좀 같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저분들 보면서 느꼈던 게 굉장히 인생을 몰입돼서 사신 것 같아요. 근데 내 인생의 몰입도는 얼마였을까 봤을 때 아직은 미흡하다? 근데 지금부터라도 내가 나만의 속도로 몰입도를 높인다라고 하면 같이 좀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역시 어려운데 낯선 것이란 늘 부담되고 어렵지만 단기간 내에 여러 낯선 것을 경험하면서 그래도 무난하게 그냥 수용할 수 있었던 것, 그게 좀 제일 많이 얻은 게 아닐까. 늘 궁금한 사람으로 호기심을 놓지 않는 그런 미래의 내가 됐으면 좋겠다.
저는 약간 관점인 것 같아요. 저도 어떻게 보면 이 미술계에 있다 보니까 미술계 사람들을 많이 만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 와서 느꼈던 게 되게 다양하신 분들이 오고 그다음 다양하신 연사분들이 오셔가지고 좀 새로운 관점을 많이 생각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 나이 먹는 거 좋거든요. 미래가 항상 기다려지는 기도 하고 이래서 제 사업도 하고 싶고 뭔가 한국을 좀 더 알리고 싶고 이 문화 예술계 쪽에 조금 더 이바지할 수 있는 사람이 좀 되지 않을까, 그렇게 하도록 노력을 해야죠. 결혼은 했겠지?
제 강연 때였는데요. 그때 피아노 한 대를 분해시키는 그런 공연과 함께 lecture 퍼포먼스 그리고 강연을 함께 했었어요. 그런데 그 공연을 다 보신 후에 함께 보셨던 분들이 이미 해체된 피아노를 추모해주는 또한 과정을 갖게 되었어요. 저는 안무자로서 항상 그런 몸에서 발생하는 어떤 것들을 계획하고 어떤 말을 할지를 고민했었는데 그때 순간에는 그런 계획이 필요 없을 정도로 굉장히 감동이 엄청 많이 왔고요. 누구나가 다 예술가가 될 수 있고 예술을 함께 할 수 있고 제가 하고 있는 현대무용이라는 범위가 굉장히 희망적이고 가능성이 느껴져서 굉장히 행복한 시간이었어요.
20대 때 생각했던 30대가 되게 나이가 많은 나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30대 때 생각했던 40대는 또 더 나이가 많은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거꾸로 30대에서 20대를 돌아보면 너무 어리고, 지금 내가 내 나이의 40대를 돌아봤을 때 내가 너무 어리고 너무 가능성이 많았던 거예요. 충분히 도전할 수 있었고, 충분히 꿈을 꿀 수 있었고, 충분히 새로운 걸 하고 새로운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그랬으면 훨씬 훨씬 좋았을 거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거 마찬가지로 근데 10년 뒤에 나도 여전히 젊을 것이고.